형 마이크 체크 안 해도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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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 손을 꼭 잡아줘.
I want your 롤러코스터.
이제 시작?
안녕하십니까, 일하는용형입니다.
델하 용하
메하.
우리 당뇨 먹방 오늘 3회차인가요?
4회차.
오늘은 밥만 먹었지 않습니까?
맞아요.
이제 곤약을 면으로 먹기로 했습니다.
아, 근데 이게 시중에 파는구나 이렇게.
네, 이거 완전 동네 마트에서 구매했어요.
동네 마트에서 팔아요?
동네 마트에서 요즘은 다 팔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두 가지를 할 거예요. 비빔면이랑 볶음면을 할 거예요.
볶음면 비빔면.
볶음에 비빔 너무 좋아.
여기 보시면은
되게 여러분들 이게 말고기예요. 이쪽이 이제 우라라예요. 그리고 이쪽이 이제 고르시. 아, 알았어, 알았다고. 알았어.
여기 보시면 말고기죠? 우리 탈키미가 말에 대한 안 좋은 추억이 있다고.
나 근데 이거에 대해 나 할 말이 있어.
아, 아닙니다. 이건
원래는 이걸 우리가 좀 더 빨리 하려고 했어요. 당뇨 먹방이나 아니면 이걸로 빨리 하려가지고.
간담회 전에 이걸 기획했는데 간담회를 보고 아, 이게 뭐지?
맞아. 그래서 내가 이건 꼭 해야 된다 형 했는데 그게 좀 내가 좀 일도 생기고 이거 하다 보니까 이게 미뤄져가지고.
<laughs> 예, 뭐 지금은 많이 극복 중이고요. 예.
근데 이 형이 그 게임에 진짜 진심이었어.
아, 그래? 제가 오늘 말고기를 1kg 정도 준비를 했는데, 원래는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데 우리 원래 델로가 말고기를 준비를 하려고 그랬어요. 아, 형 말고기 주문했어 이러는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리니? 말고기는 너가 준비하기로 했잖아. 근데 아, 맞다 이러더라고요.
아, 맞다. 해맑게.
아!
그래서 제가 마침 제주도에 이제 친구한테 전화해갖고 혹시 말고기 좀 보내줄 수 있니? 그래서 구해줄 수 있지.
근데 놀라운 게,
그럼 언제 받을 수 있니? 그러니까 목요일날 받을 거야 이러더라고.
근데 좀 신기한 게 제주도 사시는 분들은 다 말고기를 구할 수 있나 봐.
우리는 이제 요리 쪽에 많이 있으니까,
아, 그래서구나.
좀.
난 또.
이게 말고기는 왜 구하기 힘든 게, 말고기는 기본적으로 일반 도축용 말을 구할 수가 없어요. 보통 다 경기용. 걔들이 다쳤거나 아니면 죽었을 때 도축을 할 수 있어요.
아, 그래?
네.
다친 건데 우리 때문에.
그렇죠. 이제 여기에 나는 얘를 하루 우라라라고 부를 거고요. 얘를 골드십이라고 부를 거예요. 얘 도축도 도축이
아, 도축 날짜 적혀 있구나.
진짜요?
24일날 잡았어요.
아, 24일이면 잠깐만.
그렇죠.
잠깐만, 오늘 27일 아닌가? 3일 전에.
그렇죠.
23일 전에 죽은 말.
제 친구가 <laughs> 딱 운 좋게 이게 금방 도축한 거라서 여기에 보면 말 육회 40명이라고 적혀 있어요.
아.
약간 이게 왜냐면 말이 근밀도가 되게 높아갖고 얘를 어중간하게 익히면 미친 듯이 찔겨져요. 그래서 좀 잘 익혀야 된다. 오늘 그러면 하루 우라라부터 요리할까요?
그러죠.
고로시부터.
하루 우라라를 회로 하고 골드십을 볶을까요?
그러죠. 저는 솔직히 골드십 괜찮습니다.
뭐 이거
하지만 저쪽 우라라 이응 리을 리을 할 때마다 눈에서 눈물 나거든요 지금.
아, 그래요?
그거 생각나죠? 떠레이다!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노래라!
여기 보시면 이제 이게 부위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오.
왜?
그 특유의
어?
저도 한번.
냄새가 조금씩 있어요. 소고기 냄새는 아니에요.
이거 뭔 냄새지? 은은하게 나는데 그게
근데 봤을 때 엉덩이살 같아요. 지금
나는 좋은지 모르겠어. 갑자기 불안해 지금.
이거 그냥 생으로 먹어도 되는 거죠 지금? 그러면 이게 육회용이니까.
네, 지금
찌는 거 봐.
생각보다 이거 잘 안 썰려요.
소금을 좀만 뿌려갖고 한번 같이 먹어봅시다.
오. 자, 저는 이걸로.
오케이 됐어.
와.
야, 소고기 맛있네. 그냥 소고기 맛입니다.
아니야.
왜?
아이고 아니야.
아, 진짜 못 버티네 얘. 아, 이거 난 진짜 맛있는데 이거?
형 이거 말냄새 진짜 세게 난다.
그래?
고기 그냥 육향인데 그 육향이 나랑 진짜 안 맞아.
그 말레가 좀 나는 것 같아.
나는 솔직히
그리고 한번 도마를 닦고, 오늘은 사실 말고기도 말고기인데 모든 당뇨 음식에 칼로리를 차지하는 게 양념이거든.
곤약에서 뭐 이거 뭐가 나오겠어요? 뭐 야채에서 뭐가 나오나?
맞아. 아 맞아. 그러니까 그걸 얘기 안 했다. 여러분들 이게 저희가 당뇨 먹방 하는데 왜 말고기를 먹냐고 할 수 있는데 제가 찾아봤어요. 말고기가 사람 몸에 어디에 좋은지 그거 다 찾아봤거든?
오.
첫 번째, 정력에 좋대요. 그래서 이제 용형이 먹으면 딱 좋을 것 같고, 두 번째 당뇨에 좋대요.
나 쓸데없는데.
그럼 내가 먹으면 돼요. 진짜, 진짜 좋다고 했어. 당뇨에 좋다. 칼로리가 되게 낮고 지방이 적고 단백질이 많아가지고 당뇨인들한테 좋고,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뭐 이제 무기질 뭐 아니면은 뭐 그런 게 많아가지고 몸에 좋으니까 많이 먹으면 좋다라고 하는데 아까 먹어봤더니 못 먹겠어요. 아, 이 형 액자 안 챙.
예.
넣고
느낌이.
저
이거를,
그 범죄도시 나오잖아. 도끼 들어라 이러면서 이제.
그리고 이게 키포인트예요.
뭐예요?
뭐야?
마요네즈?
마요.
마요네즈는 의외로 당이 거의 없기 때문에.
그래요?
마요네즈가 당이 없어?
왜냐면 안에 들어가는 거 계란 흰자, 계란 설탕 안 들어가.
설탕 안 들어가? 그래?
마요네즈에 설탕을 누가 넣어?
당뇨인들은 마요네즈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뭔 소리야?
그래요?
그래?
계란 식초 저거 그 뭐야, 저거밖에 식용유밖에 안 들어간대.
이제 하면서.
이제 먹어.
이거 미원,
기관단총을 여기다 집어넣지.
올리고당,
<laughs> 그거 생각난다.
식초.
진짜 괜찮은데. 아, 참기름 들어갔네.
근데 저 비비니까 약간 그 비빔 소스 느낌이 나긴 해.
어? 근데 비비니까 약간 역시 그래요.
아무튼 그래요.
네. 이제 괜찮겠지 했는데 당뇨 실제 안 들어왔으니까.
그지?
근데 저거 보면 약간 드는 게 저 정도면 용광로가 아닌가. 뭐가요?
아니, 아니,
하나마다 하자가 있어. 공대는 애초에 이대가 이렇게까지 온 거 처음 본다. 사람이 본인이 이과인지도 모르는 건 처음 봐.
그 프레젠테이션, 아, 이거.
이제 고기에 묻혀갖고
오.
오.
이 형이라면 다르지 않을까.
면 같은 거 보면 원래
깻잎이 들어갔으니까 이제 좀 더 맛있을 거야.
깻잎 저 엄청 좋아해요.
자, 먹어요.
감사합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저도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와!
형 설탕 안 넣었지?
안 넣었지.
단데?
올리고당.
아, 아까 말 그 비린내 안 나, 형. 식초에 묻혀가지고. 야, 놓고 먹어. 같이 먹게 해, 빨리. 아우,
아, 같이 먹어!
구석에서 우물우물거리고 있는 거 봐.
개 맛있다. 씨, 이게 뭐야.
이거 거의 당이 없어. 올리고당 당은 있긴 한데 거의 이제 당이 없지.
너무 맛있는데?
우리나라 하도 그쪽.
아씨, 이건 와, 내가 돈만 있었어도 용형한테 이거 막 한 달에 이거 600씩 주면서 이거 매일 매일 해달라고 할 텐데.
아, 근데 저거 할 거야. 나 지금 내 거 소스 브랜드 만들고 있는데 당뇨 관련 소스 그런 거 만들 거야.
아, 진짜요?
이거는 이제
우리 형.
어?
미국의 애들이 미국이나 영국의
곤약면은 좀 삶으면 얘가 좀 단단해져. 얘가 질겨진다 그래.
이거 삶은 건가요? 아, 여기 재료가 많이 있네. 근데 간장이요? 와, 이게 고기가 실시간으로 이거 점점 회색으로 살 이거 막. 아, 근데 약간 이거라서 항상 보들랜즈 애들 달랜 형 그 하이드로 처음 변한 씬이 있단 말이야. 거기 난 자유 <laughs> 이지랄하는 거.
코로나?
능아리가 이상한 거 알려줘가지고.
아, 치킨스토.
미원대 시켜.
그러니까 육수 완전.
자식들 다 이거 오는 거 원래 이런 순간이 제일 궁금하거든. 하나 있으니까.
아마 근데 진짜 잘 살걸? 막 서식지 이런 거 보세요. 막 뭐가 우리 쉘터로 온다면은 저희가 피규어 한 대씩.
먹어봐.
아, 잘 먹겠습니다.
오.
조리 잘 된 약간 닭고기 느낌?
연하게 조리했는데 왜 찹스테이크 있잖아요, 형. 소고기 육향이 느껴질 정도. 왜냐면 소스 때문에 소고기처럼 느껴지는데 식감도 되게 그 연한 소고기 느낌 나고
가늘기는 거의 잡채고기 수준인데 질긴 느낌이 아니야.
그게 질긴 게 아니야.
면이랑 먹어봐. 면이랑. 또 곤약면 꼬득꼬득해서 또 먹을만 하잖아.
맞아 맞아.
되게 꼬득꼬득해. 이게 삶았을 때랑 안 삶았을 때랑 맛이 틀려.
이게
내가 이걸 얼마나 맛있는지 딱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 메탈킴 형의 입가를 보면 돼.
와우.
<laughs> 뭔 말인지 알겠지, 형?
게다가 이건 운동하고 먹어도 돼.
너무 맛있어.
계란 단백질 들어갔지, 말고기 단백질 들어갔지, 그리고 식이섬유 풍부하지.
아, 맞다. 나 이거 요새 그 다이어트 할 때 먹은 거 사진으로 찍고 있거든? 이거 찍어가지고 이거 비팅용으로 써야지. 오늘의 다이어트식. 아, 나는
여튼 다들 맛있게 드셨습니까?
아, 맛있었습니다. 아, 너무 배불러요.
아, 저는 정말 맛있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비빔보다는 난 이게 최고야.
저는 이 비빔면.
토스는 하루 묵히면 더 좋아져요. 하루 더 묵히는 게 훨씬 더 감칠맛 좋아집니다.
그래요?
볶음면은 간장하고 참기름만 넣어도 됩니다. 약간 자기가 좋아하는 방식으로 볶으시면 되는데, 저는 왜 두 번 볶았냐면 계란을 좀 익히고 면이랑 같이 어우러지게 하고 싶어갖고 이렇게 넣은 거고요. 말고기 아니어도 돼요. 그냥 일반 소고기든 돼지고기든 닭고기든 이렇게 넣고 하시면 됩니다. 그 야채도 넉넉히 넣으셔야 되고 올리고당을 최대한 활용해갖고 단맛을 최소한 양으로 최대한 이끌어내는 게 가장 중요한 레시피입니다. 우리 지금 거의 당뇨인이 400만이 계신데요.
진짜요?
400만 당뇨인들 위해서 저는 이제 소스를 만들어 갈 거고, 이 소스를 이용해갖고 이제 음식을 만들 수 있게 저는 좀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튼 오늘 델로하고 메탈킴하고 간만에 또 와갖고 당뇨 요리 먹고, 특히 우리 하루 우라라를 이용한 이제
오늘은 저희는 여기까지 하면서 나중에 뵙겠습니다. 용바 델바베바.
매바!